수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다들 건강하신 거죠? 영상을 촬영 중인 오늘이 3월 4일인데 영상이 언제 업로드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때쯤에 좀 평온한 우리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인텔 사양이거든요. 인텔 i9 9900KF 5기가 overclock 하고요. RTX 2080 SUPER가 조합이 된 고성능 게이밍 PC입니다. 다른 곳은 모르겠지만 저희는 요즘 인텔 사양이 i3 아니면 i9 두 가지로만 나가고 있어요. 신형 프로세서가 나오면 좀 달라지긴 할 텐데 아무튼 현재로선 그렇습니다. 그럼 시스템 영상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How heavy is that? Light work, but the bass on the track, on my face to the back, like I'm taking a slap. I need a drink, but it's straight from the tap. And I'm hating the slack, couple man slide around like the hate in the gaff. Please stop talking that trash, cause the vibe's from the front all the way to the back.
쿨러마스터 마스터케이스 H500P로 구성한 시원시원한 사양이고요. 300만원 전후로 제작이 가능한 구성입니다. 저희 벡스컴으로의 구입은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양 소개하고 게임 테스트까지 가볼게요. CPU는 인텔 i9 9900KF입니다. 현재 5GHz로 overclock이 된 상태고요. 8코어 16thread 구성을 가지고 있고 깡 clock발로 옛날 게임이든 최신 게임이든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인텔 CPU가 14나노로 욕을 많이 먹고 있긴 한데 14나노로 이 정도 성능을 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신기해요. 공정이 개선될 다음 다음 세대, 다음 세대가 아니죠. 다음 다음 세대 때는 얼마나 개선이 될지, 얼마나 성능이 올라갈지 정말 궁금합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Z390 익스트림4 모델을 장착을 해줬고요. 가성비 좋은 Z390 모델이죠. 20만원대 구성으로 안정적인 전원부랑 overclock 성능도 좋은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애즈락 보드 때문에 정말 아주 큰 내상을 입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자주 안 쓰는 편입니다. 근데 확실히 몇몇 제품들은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제 내상이 치유될 때쯤에는 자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상처가 좀 남아있어요. 메모리는 G스킬 트라이던트 Z 모델로 8기가 PC 25600 CL16 메모리 4개를 장착해서 full bank 구성을 해줬거든요. XMP 램이라서 간단하게 오버 적용이 가능하고요. full bank로 적용을 해도 문제없이 잘 돌아갑니다. 디자인하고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램이네요. SSD는 삼성 970 에보 500기가를 장착을 해줬고요. 빠른 읽기 속도랑 쓰기 속도를 갖추고 있는 NVMe SSD예요. 조금이라도 빠른 속도를 원하신다면 지금처럼 NVMe SSD를 쓰시면 되고, 가성비 좋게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쓰고 싶은 분들은 SATA SSD 쓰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RTX 2080 SUPER EXOC 모델을 장착을 해줬고요. 팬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거든요. boost clock은 1845MHz고요.
FHD, QHD 모두 커버가 가능한 고성능 그래픽카드입니다. 가격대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backplate 장착이 되어 있고요. 측면과 팬 쪽에 들어오는 LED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케이스는 정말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쿨러마스터 마스터케이스 H500P거든요. mesh white 모델은 좀 많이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블랙 모델은 좀 오랜만인지 처음인지 모르겠습니다. 전면에 200mm RGB 팬 두 개가 장착이 돼서 굉장히 좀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는 케이스이고요. 내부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조립하기에도 굉장히 편한 케이스 중 하나예요. 커다란 부품들 장착을 해도 간섭 없이 잘 장착이 되고요. 지금처럼 상단에 360mm 라디에이터도 손쉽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포커스 골드 GM850 모델을 장착을 해줬는데요. 전격 850W 80 플러스 골드 인증 모델이에요. Half modular 방식이라 24핀 전원 케이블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나머지 케이블들은 modular 방식으로 원하는 케이블만 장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CPU 쿨러는 이번에 출시한 NZXT 크라켄 X73이고요. 360mm 일체형 수냉 쿨러거든요. 수냉 컬러? 수냉 쿨러입니다. 일체형 수냉 쿨러 중에서는 뭐 끝판왕이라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이 상단에 장착되어 있는 이 bundle fan에 LED가 안 들어오는 게 어떤 분들에겐 장점일 거고 어떤 분들에겐 단점일 텐데 뭐 그거는 LED 취향 따라 다를 것 같고요. cooling 성능 하나만큼 확실히 좋습니다. 전세대 제품인 X72 대비해서 소음도 낮고 로고를 돌릴 수 있다는 게 큰 차이점이네요. 자, 이렇게 부품 소개는 모두 마쳤으니까 이제 게임 테스트 들어가 볼 건데요. 게임은 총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배틀그라운드랑 몬스터 헌터 월드 아이스본 두 가지를 준비했고 모두 풀옵션이고 FHD랑 QHD 해상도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럼 배틀그라운드부터 보여드릴게요. 배그는 FHD에서 평균 프레임이 182프레임에 high 1%는 114프레임이 나와줬고요. QHD에서는 평균 124프레임에 high 1%는 98프레임이 나왔네요. 저희가 영상마다 배그 테스트를 대부분 넣기는 하는데 이게 테스트할 때마다 진짜 프레임이 요동을 쳐요. 교전 상태일 때 아닐 때, 서버, 맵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이번에 몬스터 헌터 월드 풀옵션 영상 보여드릴게요.
FHD에서는 평균 137프레임에 하이 1%는 110프레임이 나와줬고요. QHD에서는 평균 102프레임에 하이 1%는 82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몬헌을 FHD에서 풀옵을 즐기려면 2080 슈퍼급은 써줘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요구 스펙이 높긴 높네요, 게임이. 자, 이렇게 시스템 소개랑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마쳐봤고요. 촬영을 하는 지금이 굉장히 늦은 밤이거든요. 제 목도 완전히 잠겨있고 텐션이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빨리 가서 발 닦고 맥주 한잔 먹고 잠들어야겠네요. 스컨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이상 98% 스쿼트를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